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십칠 권. 조선시대에는 어떻게 공부했을까? 진정한 입신양명이란?
가을비가 그치고 나더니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꽤 쌀쌀해졌습니다.
도련님!
덕보 녀석이 왔군요. 덕보야, 네가 어쩐 일이냐?
아씨님께서 이 솜옷을 갖다 드리라고 하셔서요.
그래? 아씨님은 잘 지내시느냐? 어머님도 강령하시고?
예, 모두 잘 계십니다요.
다행이구나. 그럼 오랜만에 저자에 한번 나가보자꾸나. 주막에는 사람들이 바글바글했습니다.
주모, 여기 국밥 두 그릇 주시오.
그때 나그네 차림에 나이 지긋한 선비가 주막에 들어섰습니다. 주모는 선비가 앉을 자리를 둘러보더니 빈자리가 없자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 도련님, 죄송합니다만 자리가 없어서 그러니 이 선비님과 함께 앉으시면 안 될까요?
그러시오. 이렇게 해서 저는 그 선비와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 선비의 자리로 막걸리 한 사발과 국밥 한 그릇이 나왔습니다.
그, 한 사발 하겠는가?
<laughs> 아닙니다.
보아하니 과거 공부를 하는 양반 같은데.
예, 오는 여름에 대과를 보려 합니다.
오호, 관직에 뜻을 두고 있군. 그래, 관직에 올라 무엇을 하려 하는가?
사내 대장부로 태어났으니 당연히 입신양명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입신양명을 위해 관직에 오른다고? 나라와 백성은 관심 없고 오직 출세할 생각뿐이니 한심하군.
뭐라고? 한심하다고? 아니, 이 양반이 얼마나 불쾌한지 숟가락을 잡은 제 손이 바르르 떨렸습니다.
자네 같은 자는 관직에 오르면 분명 백성들의 재물이나 빼앗는 못된 관리가 될 거야.
뭐요? 보자 보자 하니까 말씀이 너무 지나치지 않습니까? 덕보야, 가자! 저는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도, 도련님, 저는 아직 한 숟가락밖에 먹지 못해. 아우, 아까워라.
저 나그네, 이제는 아예 저보고 들으라는 듯 저를 향해 큰 소리로 말하네요.
관직에 나아간다고 무조건 입신양명하는 건 아니지. 백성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는 바른 관리가 되어야 후세에 길이 길이 이름이 남질 않겠나? 그런 관리가 되지 않고서야 어찌 가문의 영광을 바라겠는가?
아, 순간 뜨끔했습니다. 사실 전 과거에 급제할 생각만 했지 무엇 때문에 급제를 하고 관리가 되려고 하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또 어떤 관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고요. 맞아. 나에겐 진정한 꿈이 없었어. 그래, 탐관오리를 없애고 백성들을 잘 보살피는 그런 관리가 되자. 이제야 저에게 진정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예전엔 그저 아버님의 꿈을 위해 공부했지만 오늘부터는 제 꿈을 위해 공부할 겁니다.
장원급제 그 현장으로 가볼까?
대과는 보통 식년시로 삼 년에 한 번씩 치르는데 초시, 복시, 전시로 나누어 보게 됩니다. 한 해가 지나고 저는 대과 초시에 합격하였습니다. 소과와 대과 모두 초시는 도별로 지방에서 보고 초시에 합격한 자들은 한성에서 복시를 본답니다. 저도 복시를 보기 위해 한성으로 출발했지요. 다행히 저는 복시 이틀 전에 한성에 도착해서 과거장과 가까운 주막에 짐을 풀고 마지막 점검을 하였습니다. 드디어 복시를 보는 날이 밝았습니다. 과거장 앞에는 벌써 엿장수, 벼루장수, 붓장수, 먹장수, 종이장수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얼른 들어가서 좋은 자리를 잡자. 과거 시험장에도 명당이 있거든요. 왠지 붙을 것 같은 자리 말이지요. 저는 서둘러 시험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디가 좋을까? 한참 만에 겨우 마음에 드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종이와 벼루, 먹과 붓을 가지런히 놓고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잠시 후 시험관이 들어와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부터 대과 복시를 시작할 것이오.
이윽고 시제가 내걸렸습니다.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도우셨는지 다행히 저는 복시에 합격하였습니다.
며칠 후 저는 전시를 보기 위해 궁궐로 들어갔습니다. 전시는 복시에 통과한 서른세 명이 임금님 앞에서 보는 최종 논술 시험이지요.
아니, 이게 누군가?
그 옛날 성균관 유생 시절 방을 함께 썼던 현복이었습니다.
반갑네. 여기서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축하하네. 시험 잘 보게.
자네도 잘 보게. 잠시 후 전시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복시를 통과한 인재들이지만 임금님 앞이라 떨고 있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여기 모인 서른세 명의 응시생들은 오늘 시험 성적에 따라 갑과 세 명, 을과 일곱 명, 병과 스물세 명으로 등수가 매겨집니다. 이 성적은 평생을 따라다닌다는군요. 성적이 좋으면 승진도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응시생들은 모두 최선을 다해 답안을 작성합니다. 이날 갑과에서 일 등을 한 사람이 장원이 되지요. 하, 조상님, 부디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드디어 시제가 걸렸습니다. 저는 미리 가지고 온 종이에 글쓰기 연습을 해보고 답안지에 반듯한 글씨로 정성스럽게 옮겨 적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성적을 발표하는 방박례가 열리는 날입니다. 서른세 명의 급제자가 줄을 서서 궐 안으로 들어가니 모든 관리들이 반갑게 우리를 맞아주었습니다.
자네, 그만 좀 떨게.
떨기는 누가 떨어? 아, 자네 목소리가 더 떨리네.
자, 지금부터 성적을 발표하겠소.
병과 스물세 명의 명단이 발표되자 이어서 을과 일곱 명의 명단이 발표되었습니다. 현복이 웃으면서 제 허리를 쿡 찔렀습니다.
오, 자네 제법 열심히 공부한 모양일세?
아, 그게 무슨 말인가?
아직 자네 이름이 불리지 않았잖아.
그게 어쨌다는 건가? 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은 갑과 세 명뿐이라는 것을요. 어, 그런데 자네 이름도 아직 불리지 않았어. 그러자 현복은 자신 있는 듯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갑과 탐화의 하성진, 갑과 방안의 윤태재, 갑과 장원의 이현복.
저는 어사화를 꽂은 복두에 앵삼을 입고 고향집으로 내려갔습니다.
장하다. 이제야 너희 아버지께서 편안히 눈을 감으시겠구나. 참으로 장하다.
어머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런 날 아버님께서 계셨다면 얼마나 좋아하셨을까요? 저는 아버지의 묘 앞에 홍패와 시권을 자랑스럽게 펼쳐 보였습니다. 아버님, 보십시오. 소자 삼 등으로 과거에 당당히 급제하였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신고식이 있었다고?
삼 일간의 휴가를 마치고 다시 한성으로 올라왔습니다. 저는 예문관 봉교라는 사관의 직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맡은 일은 임금님 곁에서 기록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이 기록을 바탕으로 나중에 사초를 작성하고 실록을 편찬하지요.
오늘 면신례가 있다고 하니 단단히 각오하게.
면신례란 바로 신고식입니다.
여기 흙탕물에 굴러봐!
얼굴에 이것 좀 칠해봐. <laughs> 똥 좀 발라봐야지.
과연 듣던 대로 면신례는 혹독하였습니다. <laughs> 조금만 참자. 내가 어떻게 관직에 올랐는데. <laughs> 저는 이를 꽉 물고 참고 또 참았습니다. 새벽녘이 되자 겨우 면신례가 끝났습니다.
수고했네. 면신례를 잘 참아내었으니 앞으로 힘든 관직 생활도 잘해나갈 것이라 믿네.
드디어 첫 업무를 보는 날입니다. 저는 먼저 예문관 대제학 대감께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아니, 자네는...
어? 놀라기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허름한 복장으로 국밥을 먹으며 저를 약올리던 그 선비가 예문관 대제학이라니. 그때는 제가 너무 무례했던 것 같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만약 그날 어르신, 아니 대감의 가르침이 없으셨다면 오늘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건 정말 제 진심입니다. 앞으로 백성들의 어려움을 헤아리는 관리, 백성들의 삶이 안정되도록 노력하는 관리가 되고자 합니다.
하하하, 그런 각오라면 되었네. 우리 예문관의 사관은 임금님이 나란 일을 논의하는 각종 회의에 참석하여 회의 내용을 기록하는 일을 하지. 남들보다 나란 일을 더 많이 들을 수 있으니 나라 안의 사정을 더 잘 알게 될 것일세. 백성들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어떤 제도의 어떤 부분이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지 잘 살펴보게. 그러면 아마도 좋은 관리가 될 것이야.
그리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부족함이 있으면 꾸짖어 주십시오. 어떤가요? 이런 마음이라면 저도 멋진 관리가 되지 않을까요?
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십칠 권의 모든 챕터가 끝났습니다.